GPT, 너는 너무 훌륭해. 근데 아직은 부족해!
요즘 에이치알 분야에서 에이아이와 관련된 이야기들이 많이 오가는 것 같아요. 부트캠프나 교육이나 아니면 실무 활용에서 에이아이를 활용한 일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와 관련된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쿠는 Chat GPT와 같은 에이아이를 쓰고 계신가요?
나오자마자 삼 점 영 때부터 쓰기 시작했죠. 기본적으로는 세상의 변화 중에 하나니까 catch up을 해야 된다. 어떤지는 알아야 된다. 적어도 내가 활용하는 것을 떠나서 이게 뭔지는 알아야 된다로 시작을 하고요. 근데 써보니까 도움이 많이 돼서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늘 그래왔던 것 같아요. 이게 저는 도스 세대거든요. 플로피 디스크와 도스 운영체계 시절에서 그 다음에 이제 윈도우즈가 나오고 뭐 계속 변화가 되었잖아요. 근데 그때마다 catch up을 했어야만 했었고, 그걸 끝까지 버티다가 나중에 할 수 없이 마지못해 따라가느냐, 아니면 내가 먼저 앞서서 경험하고 체험하고 배워가느냐. 그리고 최근에 이제 줌이 나온다거나 뭐 미로를 쓰게 된다거나 이런 것도 마음 먹고 빨리빨리 쫓아가는 게 훨씬 더 재밌고 좋더라. <laughs> 저는 그런 편이죠. 네. 이제 우리는 어쨌든 컨설팅업을 하니까 남들보다는 좀 더 빨리 하는 것을 빨리 익혀서 그들에게 알려줘야 되는 위치에 있다고 볼 수 있잖아요. 일부러라도 그렇게 해야 되는 위치에 있어서 그런 것도 있고, 제 개인적인 성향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 일단 시간을 많이 절약하고요. 뭐 대표적인 예가 그런 거예요. 복잡계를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는 어, 사람과 원숭이의 차이보다 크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유명한 이제 말인데, 누가 한 말인지 제가 그걸 강의 때 써먹으려면 누가 한 말인지를 알고 이렇게 referencing을 해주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찾을 때 제가 이걸 막 도서관에 가서 책을 가지고 이게 누가 한 말이야 찾으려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릴 거예요. 챗 지피티한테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이제 머레이가 그런 비슷한 말을 한 건 맞는데 확실하게 어느 책에서 그런 말을 썼다라고는 밝혀지지 않는다. 뭐 이런 정도는 이제 지피티가 찾아주니까 시간을 어마어마하게 절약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어, AI 관련 모임도 하고, 그다음에 저희 회사가 아마 유료 버전을 거의 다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허용하고 있으니까 아마 각자의 그 업무에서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본인의 판단력이 충분히 발전되지 않은 상태에서 챗 지피티에 의존하면 자기가 어떤 독자적인 <laughs> 삶을 살아가는데 되게 방해가 될 수 있어요. 적어도 챗 지피티가 말하는 것이 유용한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은 길러야 된다. 그러려면 본인 스스로 읽고 쓰고 생각하고 하는 능력을 길러야죠. 그런 면에 있어서 챗 지피티를 어, 너무 무분별하게 또는 너무 일찍부터 사용하는 것은 안 좋을 수 있다. 그래서 본인이 가고자 하는 길에 대하여 명확하게 설정을 하고 그거에 챗 지피티를 자신의 시간을 절약하는 용도로 잘 활용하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챗 지피티가 이제 거짓말도 많이 한다, 어, 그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어쨌든 거짓말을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데 무작정 거기에 대답을 가져다가 쓴다. 그럼 커다란 오류를 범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적어도 그게 거짓말인지 아닌지를 어떻게 검증할 것이냐에 관한 나의 전략이 없이 사용하게 되면 그건 무분별한 사용이 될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논문 레퍼런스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고 그렇게 하거든요. 뭐 이러이러한 주제에 관하여 많이 인용된 논문을 좀 찾아주세요. 이렇게 이제 물어보게 되는데, 그럼 거기서 나왔을 때 그거 진짜 백 퍼센트 믿을 수 있느냐? 아니거든요. 다시 논문 사이트에 가서 실제로 찾아보고 그걸 열어서 실제로 그런 논문인지를 확인해보고 그런 것이 필요하죠. 근데 그런 추천을 받는 데까지의 시간은 엄청 절약해 줄 수 있다. 턱없이 부족하죠. 그럼요. 일단 맥락을 읽는 능력에 있어서 인간이 아직은 탁월하다. 지금 내가 컨설팅하고 있는 어떤 회사의 그 상황을 읽어내는 능력은 지피티한테 없어요. 공부를 시키면 알겠죠. 인터뷰를 했다거나 그러면 이제 텍스트가 나오잖아요. 그럼 그 텍스트를 지피티한테 다시 넣어서 인터뷰를 했더니 이런 대답이 나왔어. 그것을 뭐 분석해 달라거나 정리해 달라거나 발표 자료를 만들어 달라거나 이런 건 되게 편리하게 할 수 있겠죠. 근데 그것 역시 그 결과를 냈을 때 지피티가 낸 결과를 보고 아, 이게 합당한지 아닌지는 인간이 맥락적으로 또 지식이 있는 역량이 있는 컨설턴트가 그걸 맥락적으로 판단을 내릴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만약에 지금 있는 걸 그대로 가져다가 만약에 피피티로 발표를 했다. <laughs> 그러면 아마 고객들이 뜨아 <laughs> 하지 않을까요? 그죠? 어떤 면은 아직 매우 부족하다. 근데 어떤 면은 매우 뛰어나다. 이렇게 말하는 게 맞죠. 네.